날씨를 좀 볼까? 서쪽 곳곳에 눈, 낮에 눈, 한파주의보 발효. 이 한파에는 뉴매틱 발열조끼 요거 챙겨야지. 큰일 날 뻔했네. 2025년도 신상품 뉴매틱 발열조끼 좀 챙겨서 낚시 가도록 할게요. 배터리를 무료로 증정합니다. 리뉴얼이 된 뉴매틱 발열조끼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백, 기존에 있던 등판이죠. 등판도 있는데 벨리까지 추가가 되었어요. 요렇게. 예전에는 등판만 열선이 있었는데 이제는 어깨와 배까지 보완된 제품. 요 조끼는 보니까 여러분들 추위에 약한 우리 여성분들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에게 적극 추천할 만한 제품이고요. 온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여러분들의 온도에 맞게끔 선택하시면 되겠어요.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아우, 요런 느낌이죠. 일상복으로 입으셔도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요런 느낌이고요. 활동성도 상당히 편안하고요. 여러분들 뭐 낚시, 캠핑, 등산, 골프까지 좋아하시는 여러분들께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원단 보시면 에어프렌 소재를 선택해서 통기성 그리고 활동성에 도움을 주는데 초점을 맞췄고요. 밑에 라인 보시면 또 야, 잘 되어 있습니다. 이거 쫀쫀한 밴딩 처리까지 돼 있어 가지고 여러분들 레저 스포츠 하시는데 또 도움을 많이 줄 것 같습니다. 상당히 편해요. 이미 검증된 제품이죠. 군, 경, 그리고 평창 올림픽까지 납품했던 그 회사의 제품 바로 뉴매틱 발열조끼입니다. 이번 2025년 뉴매틱 발열조끼 리뉴얼된 제품 첫 번째 혜택이 있습니다. 바로 무료 배터리 증정. 두 번째, 3년간 AS 보장. 세 번째, 일주일 동안 입어보시고 착용해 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환불까지 가능합니다. 이번 합리적인 할인 행사에 하나 정도 마련하셔서 따뜻한 겨울 나시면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 오늘도 잘 잤습니다. 아, 새소리하고 이장님 때문에 깼네.
오늘 아침은 차 안에서 먹도록 할게요. 숭늉입니다. 아침에 숭늉만 한 게 없어요. 속이 든든하면서 편안하고. 또 여러분들 또 차에서 식사하실 때 이거 문 보셨죠? Ventilation. 아, 좋아.
<laughs> 아유, 순하네. 아, 니 까장게 줄까, 삼촌? 일로 와봐. 삼촌 밥만 남을까?
까자는 안 먹을 거야.
응. 왜? 고기밖에 안 먹어? 와, 온수가 나오면 됩니다. 온수. 여기는 먹방마을 도착했고요. 납볼락 한번 찾아볼게요. 파도 첫 번째 탐사. 오늘도 바람이, 북서풍이 너무 많이 붑니다. 호호호호. 이것도 뭐 자리 맡아놨는가 봐. 어? 어? 먹고. 어? 감시다. 어? 볼락만한 감시. 여기서 잠깐 던져봅시다. 네. 이쁘게 한번 던져볼까? <laughs> 가비를 많이 잡았구나. 여기 먹방 마을에서 넘어가서 가다 보면 자그마한 방파제가 하나 있거든요. 이름 없는데, 예, 먹방 마을 옆에 있는 방파제 가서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점심 먹죠. 오늘은 여기서 점심을 먹을게요. 자, 오케이. 여러분 요것도 맛있습니다. 강추. 빵 넣어가지고 바로 미제 스타일로. 와, 단짠 단짠. 와, 맛있다. 이야, 좋다. 잠깐 낮잠 한숨 자고 저녁에 뵙겠습니다. 야, 꿀잠 잤습니다. 이제 해가 넘어가네요. 이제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볼락낚시 탐사하러 출동하겠습니다. 어우, 춥다 추워. 볼락낚시 가기 전에 와, 추워서 안 되겠다. 배터리 교환해서 가겠습니다. 발조끼 아시죠? 2025 신상입니다. 뉴매틱 발조끼. 등 쪽과 배까지 이제 따뜻해요. 입고 가겠습니다.
어우, 좋아. 위에 패딩 있고. 아, 근데 여러분들 지금 큰일 났습니다. 우리 아까 저기 투어하면서 돌아온 길에 먹방하고 낮 볼락 탐사할 때 채비 박스를 그대로 놔두고 왔어요. 이렇게 생긴 건데 이거는 배터리 박스고요. 어디 놔뒀지? 와, 지금 피딩 시간인데 돌아삐겠네. 형님들 어떻게 해야 되노? 어디부터 찾아가야 되노? 와, 돌아삐겠다. 일단 찾으러 가자. 그 안에 지그헤드부터 해가지고 집어등, 미니 집어등, 집게, 예? 그 수십만 원치 담겨 있는데. 와, 돌아보겠네 여러분들. 이 피딩 시간이. 근데 이걸 갖다가 도대체 어디에 빠뜨렸지? 여러분들, 대한민국이 핸드폰을 놔둬도 안 훔쳐간다던데. 야, 이 낚시인들이 드글드글한 이 사량도 섬에서 제 채비 박스가 있는지. 와, 해 떨어진다, 해 떨어진다. 일단 도착했고요. 아까 먹방마을 제가 여기서 낚시를 했었죠. 저기서 낚시를 했었고 저기 낚시를 하고 계시네. <laughs> 아, 나이가 드니까 이 깜빡 깜빡 정신머리가 없다. 예, 기억도 잘 안 납니다. 지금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여기 없으면 안 되는데. 없지? 없다. 여기서 했었는데 안 보이네. 제가 한번 물어볼까? 안녕하세요.
예.
아버님, 혹시 채비 박스 못 보셨어요? 요만한 가방. 아까 낚시하다가 제가 어디 두고 왔던데 생각이 안 나가지고.
여기 없는데, 없었는데.
그죠? 어디에 둔지 생각이 안 난다.
아까 낮에 볼락하러 왔던 사람이잖아요.
예, 맞아요.
예, 그 없어. 아, 여기 안 났고 갔어.
왔다 갔다 하다 어디 놔둔지 모르겠네. 아, 고맙습니다.
여기 안.
볼락 나오는가, 예?
아니, 저기, 저 복 잡는다고.
아, 보고.
예.
아, 손맛 보세요.
예.
<laughs> 와, 여러분. 도달이 되겠네. 없습니다, 일단. 두 번째 먹방 찍었대. 요 앞쪽 방파제죠. 먹방 찍었는데 그냥 한번 가볼게요. 이 와중에 또 노을은 또 이쁘네요. 못 산다, 못 살아. 네, 아까 우리 점심 먹었던데. 여기서 먹었는데 돌아보겠네. 없다, 여러분들. 있는 게 지그헤드도 몇 개 안 남았고요. 네, 웜도 있습니다. 쓰 남은 거 몇 개 있나? 이번에는 약간 클리어 계열로.
아, 볼락이다. 그렇지. 사이즈 좋아요. 아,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이거 가 있으라. 텅. 그렇지. 볼락스. 오케이. 볼락스. 닌 방생할게요, 여러분들. 잘 가라. 바람 미쳤다. 와, 낚시가 안 됩니다, 지금. 낚시 불가. 바람이 이리 터지나. 고프로도 이또 다 빠졌네. 와, 바람이. 그리고 8시, 예, 좀 넘었는데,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바람 때문에 계속 할 수가 없어요. 오늘 좀 일찍 자고 내일 또 준비해 가지고 또 탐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먹으러 가시죠. 여기는 우리 아까 점심 때 점심 먹었던 먹방 옆에 방파제 여기 왔습니다. 와, 여기는 천국이다. 바람이 안 분다. 여기서 하루 묵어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원래 먹방 방파제 옆에서는 먹방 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이틀 동안 여러분들 올라오고 막 징글징글하게 보셨다 아닙니까? 동포에서 호되게 바람을 맞았더만 지금 머리가 얼얼하다. 이렇게 해가지고 한 5년에 한 번 제가 회가 생각나는데 오늘 그날입니다. <clears throat> 명분 있죠, 오늘. 술 땡기네. 야, 볼락 한 마리 어디 갔지, 형님들? 잠깐만요. 김간호사 장갑 빰빰 빠바밤 빰빰 빠바밤 볼락. 김간호사 메스. 죄송합니다. 이렇게. 와, <laughs> 그럴싸하죠, 예? 여러분들. 으아! 요렇게 얇게 쓰면 이 소주 한 병 먹어요, 저는. 저는 별로 회를 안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예, 충분히. 자, 싹 핏기만 싹, 여기다가 탁, 물기를 깨끗하죠. 오케이. <clears throat> 이야, 이야, 이 가시 있다. 가시.
오케이. 와, 이 살이 여기 너무 많이 붙어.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처음이라서. 이 살이 너무 많이 붙어. 그래도 이 가시가 있다. 여러분들. 6점, 7점, 8점. 아, 이 소주 하면 각이다, 여러분들. 자, 고생들 하셨습니다. 한잔 하겠습니다. 한잔 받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찡! 와! 와사비 간장장. 확실한 평가. 회를 안 좋아하는 사람의 절대 가식적이지 않은 회에 호불호가 있지 않습니까? 제가 먹어볼게요. 와사비 간장 듬뿍. 육질이 탄탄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볼락회는 그래도 먹는 편인데, 흰살 생선은 이제 특유의 냄새 같은 게 없으니까, 볼락이랑 뭐 돌돔, 이시가리 <clears throat> 이런 건 또 제가 먹는 편입니다. 맛있네요. 비린내 하나도 안 난다. 잘했다, 야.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이번에는 초장 듬뿍. 뼈, 뼈, 뼈. 아, 역시 볼락이에요. 고급 생선은 고급 생선이다. 아, 하나도 안 비리네요. 계속 씹으니까 단맛이 난다, 여러분들. 단맛. 야, 소주를 부르네. 오늘은 뭐 캠핑 모드니까 여러분들 한 잔 받으세요. 25년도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찡. 아, 와, 제가 떴지만 맛있습니다. 아까 근데 뜨는데 살아있더라고. 그래서 앞에 거 좀 날렸어요. 너무, 제가 또, 생긴 거는 소 도둑놈처럼 생겨도 살아있는 걸 잘 못 죽이거든. 근데 이게 맛있네요. 간장 와사비가 맛있어. 자, 와. 자, 2차 안주. 기름을 좀 두르고.
요것도 형님들 맛있습니다. <laughs> 이게 또 혼자 사시는 형님들 1인분이거든요. 한번 드셔보세요. 아, 맥주가 땡기는 맛. 찡. 와. 아. 자, 여러분들과 맛있게 또 저녁도 잘 먹었고요. 저도 일찍 자고 또 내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자요. 굿밤.
Guten Abend, gute Nacht, mit Rosen bedeckt.